네, 안녕하세요. 하브루타 가족 여러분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요즘 아침 저녁으로 가을인 거 느껴지시죠? 네, 지금 아침에 저도 출근하는데 보니까 에어컨 살짝 틀었는데 찬 기운이 느껴지더라고요. 네, 맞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일요일 날 질렀던 가을이 땡기는 것들, 그런 거 있잖아요. 가을에 뭐 좀 분위기 바꾸고 싶다, 뭐 이런 거 있지 않아요? 가을 초입에 들어서기 전에. 네. 그러니까 여름 끝 마당에. 네, 맞아요. 제가 일요일 날 조금 신경 쓰는 일이 있어서 좀 이렇게 좀 생각을 좀 바꾸려고 하고 있을 때 우리 둘째가 엄마, 잠깐 우리 나갈까요? 그래서 그래, 좋아, 좋아, 나가자. 그래서 나갔는데 이제 봄을 준비하느라고 쇼핑센터들이 다 거의 여름 끝물을 이제 이렇게 좀 세일을 대박 세일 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런 거 되게 그릇 구경하고 막 이불 구경하고 뭐 이런 여잔가 봐요, 확실히. <laughs> 그래도 그래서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생활용품 이쪽으로 제가 이제 이렇게 딸하고 손잡고 이렇게 쓱 보다가 보니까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양초더라고. 양초. 양초를 하나 사다가 이제 좀 초저녁에 내가 뭔가 책을 읽거나 할 때 방에 하나 좀 켜놔야 되겠다. 그 전에 써던 양초가 다 닳았는데 또 그런 거 있잖아요. 한번 끝나면 또 그냥 그걸 잊어버리고 쭉 가다가 다시 또 생각나면 하는 거. 근데 이번 양초는 조금 더 예쁘고 좀 듬직한 거 이런 거 좀 하나 샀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. 양초 사다 보니까 집에 있는 촛대가 조금 뭐랄까 좀 많이 낮아서 그래 뭐 촛대 하나 더 해보자. 근데 놀랍게 다 70% 세일이에요. 70%, 80%. 네. 그래서 완전히 무슨 횡재한 기분 있잖아요. 뭐 그저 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어쨌든 돈을 내고 사는데도 불구하고 뭔지 모르게 횡재한 기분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걸 또 샀어요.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옆으로 이렇게 돌다 보니까 머그컵이, 전 또 이렇게 작은 컵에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커피는 머그컵에 따면 금방 이 그릇이 크다 보니까 금방 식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작은 게 뭐 예쁘게 작은 거 이렇게 이렇게 훌쩍훌쩍 마시는 것보다 지금 이렇게 머그컵 이렇게 그냥 이런 걸 되게 튀겼어요. 지금 내가 너무 세게 돼가지고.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물로 이렇게 이런 이렇게 큰 컵을 제가 좋아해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머그컵을 제가 또 좀 두 개 GS, 그러니까 뭐 원래 뭐 제가 새긴 게 아니고 있는데 거기는 그렇게 자기 이름대로 이니셜대로 가져갈 수 있게 많이 영문으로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GS로 딱 두 개 샀는데 또 그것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. 너무 감사하고. 그래서 또 이제 와 대박 건졌다, 완전 대어 낚았다 막 이러고 있는데 또 좀 돌다 보니까 아, 소파 쿠션이 저희가 그냥 실은 저는 사계절 그냥 막 썼거든요. 근데 올가을엔 좀 진짜 가을 분위기 나는 걸 한번 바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살짝 했었는데 눈에 보이는 게 정말 70에서 80% 세일, 70부터 80% 세일하는 거가 눈에 들어오는데 정말 딱 찝은 게 없어. 그 DP 해놓은 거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도 어디에 빨면 되잖아요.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4개 샀어요. 그래서 와, 너무 행복한 거였죠. 그래서 불과 정말 얼마 안 돼요. 정말 몇만 원 안쪽으로 해가지고 그걸 다 샀는데 저 이제 가을 준비 끝인 거죠. 좀 저렴하게 알뜰하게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기분은 굉장히 우리 딸도 쿠션 색깔 너무 좋다고 되게 마음에 든다고 하더라고요. 어쨌든 그렇게 좀 바꿔봤네요. 그랬더니 아우, 모르겠어요. 이게 한 몇 달 행복할지 일주일 행복할지 모르겠는데 볼 때마다 기분이 상큼하고 <laughs> 네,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가을에 나를 끌어당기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나를 끌어당기는 것들. 저는 뭐 잠깐 뭐 머그컵이나 이런 뭐 촛대나 쿠션, 카바로 나의 끌어당김이 있었지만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나를 끌어당길 것 같아요. 뭐 물론 책들도 끌어당길 수 있을 것 같고 또 굉장히 많은 전시회가 나를 끌어당길 수 있을 것 같고 또 뮤지컬이나 오페라 이런 것도 끌어당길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이제 날씨가 선선하니까 진짜 남편 손잡고 이게 저녁에 산책, 그러면서 애들 얘기, 세상 얘기, 내 얘기 뭐 이런 것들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들 올 가을에 무엇이 여러분들을 끌어당기나요? 무엇이 나를 끌어당기나요? 그것이 과하지 않고 그것이 위험하지 않고 그것이 내게 어떤 그 의미가 있고 나를 성장시켜주는 거고 나를 힐링시켜주는 거고 그리고 나를 좀 포근하게 한번 감싸주는 거고 그리고 나를 찾아가는 것들이라면 끌어당김을 기꺼이 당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저도 일요일날 그 세네 가지로 끌어당김을 당해봤더니 엄청 행복해요. <laughs> 네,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이제 가을의 초입입니다. 네, 나를 끌어당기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는 하루 되셨으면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하브루타 사랑합니다. 제가 여러분도 사랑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